안녕하십니까, 잠뜰찡찡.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뜰찡찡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오늘 할 거는 모드 챌린지 럭키블럭입니다. 네, 우선 미니게임을 해야 되겠다. 멍멍아, 안녕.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꿨어요? 모든 챌린지 말고 어, 집짓기로 컨셉을 바꿨습니다.
아니.
아니야, 서바이벌. 아, 무인도, 무인도, 무인도. 무한맵. 시드가 고를 수가 있어요. 완전한 무인도.
이거 봐.
플레이!
마을.
이것도 재밌어요, 하다보면. 다음에는 마을을 할 겁니다. 다음화는 마을.
아,
제가 지금 휴대폰을 잃어버려가지고 겨우 찾은 거라.
내가 찾았잖아.
네, 누구시죠?
나?
네.
나?
네.
나?
네.
케이가 뭐
케이공과 누구시죠?
김서연.
김소연이. 아, 여러분, 케이공구 티비 많이 찾아주세요. 근데 케이공구님 자꾸 이름을 바꿔요. 나무가 없어.
아, 하지마, 먼저. 먼저 하지마.
잠시만. 나무가
나무 여기 있잖아. 응?
없는데요? 잠깐만요. 나무를 좀 찾을게요. 여러분, 나무를 심었어요, 결국에. 동물은 원래 있었고요. 여기서 반대섬에 있는데 안 가기로 하고 있습니다. 안 가기로. 왜냐면 그게 진정한 무인도가 아니기 때문에.
어, 여기, 여기 돼지가 아홉 마리.
아, 나무나 캡시다.
치!
네, 그럼 나무 캐고 올게요. 됐다.
그다음에, 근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만들죠?
집터를 찾으러. 뭐요?
곡괭이요.
곡괭이요?
네.
위에 세 개 막대기, 막대기, 막대기 밑에 두 개. 왜요?
응?
아, 맞다. 저희가 컴퓨터 모드라.
응? 아닌데요?
맞는데요.
봐봐요.
아니, 가운데 두 개.
아,
아, 저보다 마크 좁으시나요? 어, 그럴 수 있죠. 저도 맨 처음에 그랬으니까. 맞죠?
응? 음.
음, 뭐야.
아하.
아. 아, 나 나무, 나, 저 위에 어떻게 올라가지?
어디요?
좀 날아서 저 티피 시켜주세요. 오피 드릴게요.
아, 양들이 작업대 먹었어.
뭐요?
작업대. 마, 먹었어. 어디 위?
나무 맨 꼭대기 거기 집 짓게.
전, 저는, 어디, 어디 나무가,
나무 제일 높은데 꼭대기.
내가, 저가 있는데요? 위에 봐봐요. 여기요?
어, 거위 높은 데 없어요?
여기.
네, 제일 높은 데로 가주세요.
잠시만요. 티비 타지 말아요.
어, 이미 탈 뻔했네. 타요, 이제?
가요. 여기 부시면 되겠다.
침대도 많이 구해봐요.
네. 여기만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가세요.
음, 때리면.
Bye, try, gentleman. 하나, 둘, 셋.
저는요, 특이한 기, 기능을 갖고 있어요.
몽기는. 둘 다 꺾이고.
서바이벌이어도 날 수가 있어요.
아, 그만 왔어.
아니, 아니에요.
응. 몬스터 나와요. 조심하세요.
검 만들 건데, 근데 검은 어떻게 만들지?
어, 이, 가운데 두 개, 가운데 막대기 하나.
아닌데.
좁아요. 잠시만요. 여러분, 그러면은 집을 짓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티브 많이 서바이벌이야 위에 한 거예요. 자, 집을 완성했어요. 근데 한, 아, 횃불 좀 주세요!
아,
먹을 거랑.
오늘 크리에이티브잖아.
아닌데요?
아, 그래?
네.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요.
잠시만요. 아, 소가 나 따라왔어, 또. 어, 왔어요.
네.
뭐, 일단은 횃불이랑
아, 작업대 있다 했죠?
작업대 있죠?
아, 그냥 그, 그 작업대는 들고 다녀요. 나와요.
아!
나와요.
그, 아, 그리고 그걸로 이거 좀 만들어주세요. 횃불 줄까요?
잠깐만, 상자 어떻게 만드는지 알, 알아요?
네. 다 둘러싸고 가운데 빼요.
아, 맞다.
그리고 이 철도 꽂고 있으세요.
다 둘러싸고.
가운데 빼고. 철 구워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 아!
먹을 거 주고 가야지, 꾸치. 화랑 똑같네요.
네.
만드는 게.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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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먹을 거 왜 이렇게 많이 잡았어? 꺼낸 거 아니야?
안 꺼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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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신데. 돌 좀 더 키워요.
몇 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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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지? 아, 이거.
돌 삼십이 개만 더 키워요.
잠깐만. 괜찮아, 난 양반이야. 잠깐 양반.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두드려봐. 여러분 낙낙 아셔, 안, 아나요?
이렇게. 잠깐만요, 침대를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나무 필요하잖아.
네, 나무 했는데.
양털.
했는데.
이렇게 하면 돼. 내가 알려줄게. 봐봐. 언니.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잠시만.
어떻게 해요?
자, 잘 봐.
어떻게 만드는지 알고 올게요.
아니, 알아요. 나.
네, 여러분. 이거 설치하고 이 편에서 봐요. 같이, 같이, 둘, 하고, 셋. 자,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이 편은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올 거예요. 제가 사정으로. 네. 그럼 이만 안녕!